안녕하세요. 예진입니다. 저는 어디를 갔다 와서 이렇게 화장한 건 아니고요. 촬영하려고 살짝 화장을 조금만 해야지 했는데 하다 보니까 재밌어서 <laughs> 풀 메이크업이 되어버렸어요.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지금 시간이 한 9시 되기 전? 그 정도인데 제가 점심을 한 12시에 먹고 뭘 안 먹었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지금 배가 슬슬 고파서 파스타를 <laughs> 해먹으려고 하는데 제가 맨날 똑같은 파스타만 해먹었잖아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이제 집에서만 생활을 하다 보니까 너무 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른 거를 먹으면서 파스타를 계속 먹으면 상관이 없는데 오로지 파스타만 먹는 경우도 너무 많고 그 종류가 계속 한 가지, 두 가지로 계속 한정되다 보니까 좀 새로운 파스타를 먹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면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뭐가 없을까 하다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튜버이신 허차밍님의 버터 레몬 파스타를 오늘 한번 해먹어보려고 며칠 전에 장을 봐왔거든요. 제가 버터도 그냥 그렇고 레몬? 파스타에 레몬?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고 그 계란 노른자까지 이렇게 비벼서 먹는 거여가지고 엄청 생소한데 차밍님을 믿고 한번 만들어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오사카는 그 긴급사태 선언이 떨어지고 원래 5월 6일까지였는데 그게 연장이 됐어요. 5월 31일까지로. 전혀 상황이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거 생활을 조금 더 오래 할 것 같고요. 그만큼 여러분들이랑 자주 소통하려고 인스타도 많이 하고 유튜브 라이브도 많이 하니까 여러분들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놓치지 않고 들어오실 수 있단 말이죠. <laughs> 그러면 한번 만들어 봅시다. 버터, 레몬, 파스타. 예! <laughs> 재료가 엄청 간단한데요. 마늘이랑 레몬이랑 <laughs> 버터랑 계란 노른자 2개 있으면 돼요. 이거를 두 다발을 쓰도록 할게요. 허차밍님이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저희 집에는 그 화구가 IH로 인덕션으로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마늘 기름을 내는 게 조금 중요할 것 같아서 일단 마늘을 손질을 해서 마늘 기름을 조금 볶다가 내려놓고 면을 후딱 삶아서 넣는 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재료 스파게티 면, 마늘. 여기는 슈퍼에, 일본은 슈퍼에 깐 마늘을 잘 안 팔아요. 그래가지고 다 손질을 해야 돼. 아주 귀찮게. 그리고 레몬, 계란. 그럼 일단 재료 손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진짜 엄청 많이 봐가지고 레시피를 볼 필요도 없을 정도로 기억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궁금해요. 그 파스타에 레몬이 들어간다는 발상 자체를 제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옛날에 김치 파스타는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별로 맛은 없었어요. 저는 마늘의 민족이기 때문에 마늘을 잔뜩 넣어줄 거예요. 파스타를 진짜 좋아하는데 요새 너무 그 프리카케로 페퍼론치노 먹는 걸 좋아했거든요. 근데 권태기가 왔다고 해야 할까? 너무 그냥 그런 거예요. 진짜 배 채우려고 먹는 맛이 돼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처음엔 되게 맛있었는데 맨날 먹다 보니까 상큼한 나의 식욕을 돋궈줄 새로운 파스타를 도전하겠어.
A few moments later.
드디어 마늘을 다 깠습니다. 엄청 오래 걸리네. 짜증나. 마늘을 편으로 썰어줄 거예요. 너무 얇지 않게. 이렇게 마늘을 썰어줬으면 레몬입니다. 레몬은 그냥 반 썰어 놓으면 된다고 하셨거든요. 마늘. 근데 저 레몬을 제 돈 주고 사는 게 처음이에요. 마늘. 아우, 상큼한 냄새. 아까 꺼내는 걸 깜빡했는데 계란이랑 짜잔, 계란이랑 이렇게 버터도 있어요. 하나하나씩 개별 포장이 돼 있는 버터입니다. 와, 진짜 못 잡네. 정신 차려라. 그다음에 계란은 노른자를 분리를 해줘야 되니까 노른자를 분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또잉! 재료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일단 그 전기 포트에다가 물을 끓여놓고 물이 끓는 동안 일단 마늘 오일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리브 오일을 둘러줍니다. 불이 올라오기 전부터 들어가 있어야지 마늘 기름이 잘 나온대요. 마늘 기름이 어느 정도 올라왔다 싶으면 잠깐 내려놓고 끓은 물을 확실히 그 오일 파스타나 소스 베이스가 없는 파스타 같은 경우는 좀 소금이 많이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아, 뜨거, 씨. 전 짠 걸 좋아하니까 괜찮아요. 이거 두 개 써줄게요. 면이 다 익었으면 <laughs> 다시 이 친구를 데리고 와서 기름 온도를 살짝 올려줄게요. 차갑게 식어버렸어. 면을 넣어줍니다. 근데 마늘을 하나 더 한 톨도 놓칠 수 없어. 아, 뜨거! 그다음에 여기다가 자리를 만들어주고, 아, 터졌다. 넣어주고 빨리빨리. 자, 이제 여기다가 저 레몬이랑 버터랑 후추랑 파마산 가루를 넣어서 먹을 거예요. 아, 너무 궁금해. 그래서 버터가 녹을 수 있게 안으로 좀 넣어 놓겠습니다. 레몬. 궁금해. 파마산 치즈. 아, 너무 궁금해. 냄새는 진짜 상큼하고 좋거든요. 하고 후추. 약간 요런 느낌. 잘 먹겠습니다. 노른자를 오, 오, 너무 궁금해. <laughs> 너무 궁금해.
너무 신기해. 이런 맛 처음 먹어봤어요. 잠시만요. 되게 특이해요. 엄청 부드럽고 고소하면서 근데 딱 레몬이 깔끔하게 맛을 잡아주는 느낌? 치즈 더 뿌려 먹어요. 괜찮다. 저는 완전 만족인데요. 완전 새로운 맛을 찾아서. 신기해. 맛있어요, 여러분. 이 계란이 엄청 부드럽고 녹진한 맛을 내주면서 버터가 그 풍미를 더해주고 마늘에서 오는 그 보장된 맛과 레몬이 탁 터트려주는 그 상큼함이 있어. 근데 이거 면 삶으실 때 소금 많이 넣으세요, 진짜. 우리가 알리오 올리오에서 기대할 수 있는 맛이 있잖아요. 진짜 올리브 오일이랑 마늘만으로 낼 수 있는 맛에서 제일 계란이랑 버터랑 레몬만 추가해서 완전 업그레이드 시킨 그런 맛? 새우 들어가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모든 파스타의 베이스 같은 느낌이라고 말씀하셨었거든요. 진짜 딱 그 느낌이에요. 레몬이랑 파스타가 잘 어울려요, 되게. 근데 레몬의 신맛을 싫어하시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 맛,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맛이에요. 평소에 오일 파스타를 좋아하시고 알리오 올리오를 좋아하시면 진짜 좋아하실 맛.
근데 제가 워낙 파스타를 좋아해서 <laughs> 맛있네 그냥. 저희 엄마가 하도 냄비째로 후라이팬째로 먹지 말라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맨날 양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릇에 안 들어간단 말이죠, 잘. 배가 찢어질 것 같군요. 네, 여러분, 저는 요새 이렇게 집에 있으면서 만들어 먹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그러고 지내고 있어요. 뭔가 새로운 파스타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해본 적 없는 맛이어서 되게 신선하고 처음에는 어? 레몬? 어? 왜 이렇게 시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잘 섞어가지고 먹으면 먹을수록 조금 되게 중독되는 맛? <laughs> 맛있어요. 다른 재료 같은 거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저 오늘 일부러 안 넣었거든요. 그 버터 레몬 파스타가 도대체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다음에는 이 베이스에다가 뭘 넣어서 먹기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제대로 봄도 못 즐기고 그랬던 것 같은데 여름이 다가온다고 하니 너무 아쉬워. 아무튼 여러분, 저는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